안녕하세요. 옛이야기가 살아 숨쉬는 곳, 도깨비의 민담주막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으니 잠시 쉬었다 가세요. 재미있는 이야기를 준비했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조선 후기 한양에서 개성까지 이름이 알려진 비단장수가 있었습니다. 윤상이라는 그 사내는 장터마다 발길이 닿는 곳마다 최고의 비단을 취급하며 부를 쌓아갔습니다. 상단의 규모는 해마다 커졌고 그의 이름은 양반가에서도 회자될 정도였습니다. 그 곁에는 아내 소희가 있었습니다. 소희는 가난한 무명짜는 집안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천을 만지며 자랐습니다. 손끝으로 천의 결을 읽고 눈으로 색의 조화를 보는 재주가 남달랐습니다. 윤상이 장사를 시작할 때 어떤 비단을 들여와야 할지, 어떤 색이 그 계절에 팔릴지 조언한 것도 바로 소희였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윤상의 성공 뒤에는 그 아내의 안목이 있다고요. 하지만 세월은 사람의 마음도 변하게 만드는 법입니다. 부를 쌓고 이름이 높아지자 윤상의 눈에는 다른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양반 행세를 하고 싶었고 더 높은 곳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양반가의 과부인 정씨 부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몰락한 양반 가문이었지만 그 기품과 태도는 윤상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소희는 알아챘습니다. 남편의 발걸음이 늦어지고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요. 장터에서 돌아오는 그의 옷에서 낯선 향이 났고 말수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사람들의 수군거림도 들려왔습니다. 윤상이 정씨 부인의 집을 드나든다는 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소희는 묵묵히 자리를 지켰습니다. 아침이면 남편의 옷을 챙기고 저녁이면 밥상을 차렸습니다. 상단의 장부를 정리하고 새로 들어온 비단의 품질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미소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거울 앞에 선 그녀의 얼굴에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매화가 피고 버들가지가 푸르게 물드는 계절이었습니다. 그날도 소희는 새로 들어온 비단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윤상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어느 때보다 굳어 있었습니다.
소희.
그가 불렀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었습니다. 요즘 그는 그녀를 부르지 않았으니까요.
그대 덕에 나 여기까지 왔소.
윤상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감사의 말처럼 시작했지만 그 뒤에 올 말을 소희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서로의 길을 가야겠소. 나는 더 높은 곳으로 가야 하오. 그대와 함께는 어렵소.
방 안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소희는 손에 들고 있던 비단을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그 비단은 하늘색이었습니다. 맑은 봄 하늘 같은 색이었습니다. 소희는 잠시 윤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을 똑바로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미안함도 후회도 없었습니다. 그저 결심만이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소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은 흐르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속에서 다 흘려보냈던 눈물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소희는 작은 보따리 하나만 챙겼습니다. 옷 몇 벌과 바느질 도구, 그리고 어머니가 물려준 은비녀 하나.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10여 년을 함께 일구어온 이 집에서 그녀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그것뿐이었습니다. 마당을 나서며 소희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나 스스로의 비단을 짜리라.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내 손으로. 달빛 아래 소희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습니다. 그 그림자는 쓸쓸했지만 어딘가 단단해 보였습니다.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차갑고도 따뜻한 이상한 바람이었습니다. 소희는 걸었습니다. 알 수 없는 앞길을 향해 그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습니다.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가슴 속에는 무언가 뜨거운 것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분노도 슬픔도 아니었습니다. 살아내겠다는, 살아남겠다는, 그리고 언젠가 당당히 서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소희가 처음 도착한 곳은 성밖 작은 장터였습니다. 한양의 화려한 시전과는 달리 이곳은 가난한 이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습니다. 좁은 골목마다 헐벗은 아이들이 뛰어다녔고 낡은 천막 아래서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근근히 이어갔습니다. 소희는 한 과부의 집 처마 밑에 몸을 의탁했습니다. 방 한 칸도 아닌 그저 비를 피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장터의 허드렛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침이면 우물에서 물을 길어 날랐고 낮에는 장터 상인들의 짐을 날랐습니다. 저녁이면 남의 집 바느질을 대신해주며 푼돈을 모았습니다. 손은 거칠어졌습니다. 한때 고운 비단만 만지던 손에 굳은 살이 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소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을 하는 틈틈이 그녀는 장터에 버려진 천 조각들을 주워 모았습니다. 찢어진 비단, 색이 바랜 무명, 구멍난 삼백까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것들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소희는 등잔불을 켜고 앉았습니다. 그리고 주워온 천 조각들을 바느질했습니다. 작은 조각들을 이어 붙여 주머니를 만들었고 손수건을 만들었습니다. 바느질 하나하나에 정성을 담았습니다. 비록 새 천은 아니었지만 그녀의 손을 거치면 어딘가 달라 보였습니다. 색의 조합이 묘했고 바느질이 정교했습니다. 처음에는 팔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헌천으로 만든 물건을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장터 한 구석에 자리를 잡고 앉아 묵묵히 자신의 물건을 펼쳐놓았습니다. 지나가는 이들에게 억지로 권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바느질을 하며 앉아 있었습니다. 계절이 한번 바뀌었습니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아낙네가 소희의 물건을 샀습니다. 아이 옷을 기워 만든 작은 조끼였습니다. 헌 천이었지만 색의 배치가 아름다워 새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거 참 곱네요. 누가 봐도 솜씨 좋은 분이 만드셨겠어요. 아낙네의 말에 소희는 처음으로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는 안도와 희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조금씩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소희의 손끝에서 나온 물건들은 비록 헌천으로 만들어졌지만 어딘가 특별했습니다. 색의 조화가 남달랐고 바느질이 튼튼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가 만든 물건에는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소희는 번 돈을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쌀 한 톨, 나물 한 줌을 아껴가며 돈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드디어 새 천을 샀습니다. 비단은 아니었습니다. 값싼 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소희에게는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천이었습니다. 새 천으로 만든 물건은 더 잘 팔렸습니다. 소희는 이제 장터에서 작은 천막 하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비록 바람이 들어오고 비가 새는 허름한 곳이었지만 그녀에게는 처음으로 생긴 자신만의 가게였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소희의 솜씨는 날로 정교해졌습니다. 한때 윤상의 상단에서 비단을 고르던 그 감각이 되살아났습니다. 어떤 천이 좋은지, 어떤 색이 어울리는지, 어떻게 지어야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덧 소희의 천막 앞에는 사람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장터의 아낙네들은 물론이고 가끔은 중인 집안의 여인들도 찾아왔습니다. 소희가 만든 옷과 이불은 튼튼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소주인, 이번엔 치마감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소주인, 혼례 때 입을 저고리를 맡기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녀를 소주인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호칭 속에는 존중과 신뢰가 담겨 있었습니다. 3년이 흘렀습니다. 소희는 이제 작은 점포를 얻었습니다. 천막이 아닌 기와 지붕이 있는 진짜 가게였습니다. 여러 명의 친모를 고용했고 매일 아침 새로운 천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가게는 장터에서 가장 믿을 만한 곳으로 소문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소희는 조심스럽게 비단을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값싼 비단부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안목은 여전했습니다. 좋은 비단을 골라내는 눈, 그것을 가장 아름답게 만드는 솜씨. 모든 것이 살아났습니다. 5년이 지났습니다. 소희의 상점은 이제 작은 상단이 되었습니다. 여러 명의 장인들이 그녀 밑에서 일했고 그녀의 비단은 중인은 물론 양반가에서도 찾기 시작했습니다. 품질이 좋고 가격이 합당하며 무엇보다 믿을 수 있다는 평판이 쌓여갔습니다. 어느 가을날 소희는 자신의 가게 앞에 서서 장터를 바라보았습니다. 5년 전 아무것도 없이 이곳에 왔던 그 여인은 이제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당당한 상인이 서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한 사내가 급히 달려와 말했습니다.
소주인 소식 들으셨습니까? 한양의 윤상 상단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 합니다. 주인의 방탕한 생활과 잘못된 장사로 빚더미에 앉았다는군요.
소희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슴 한쪽이 아팠지만 동시에 무언가 끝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합니까? 소희는 짧게 답하고 다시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창밖으로 낙엽이 지고 있었습니다. 계절은 돌고 있었고 세상도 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창가에 서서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이제 바람이 바뀌는구나. 매서운 겨울 바람이 장터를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소희의 상단은 이제 한양에서도 이름이 알려진 곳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취급하는 비단은 색이 곱고 질이 좋아 혼례를 앞둔 집안에서는 반드시 들르는 곳이 되었습니다. 소희는 더 이상 밑바닥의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10명이 넘는 장인들을 거느린 상인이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예전보다 단단해졌고 말투는 조용하지만 무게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존경과 신뢰의 표시였습니다. 소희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장부를 확인했습니다. 들어온 천의 양과 질, 나간 물건의 수, 장인들에게 줄 품삯까지 모든 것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그녀는 엄격했지만 공정했습니다. 일을 잘하는 이에게는 정당한 대가를 주었고 어려움을 겪는 이에게는 조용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윤상의 상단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정씨 부인과의 사치스러운 생활, 잘못된 거래, 그리고 무분별한 빚. 모든 것이 겹쳐 상단은 하루아침에 몰락했습니다. 윤상이 기거하던 큰 저택도 빚쟁이들 손에 넘어갔고 함께 일하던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소희는 그 소식을 들으며 잠시 붓을 멈췄습니다. 가슴 한쪽이 먹먹했습니다. 한때 사랑했던 사람, 함께 꿈을 꾸었던 사람의 몰락. 그것은 기쁨이 아니라 깊은 허무함으로 다가왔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소희는 여느 때처럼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가웠고 거리는 아직 조용했습니다. 그때 가게 앞 계단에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아니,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웅크리고 앉아있는 한 사내. 남루한 옷에 헝클어진 머리, 그리고 수척하게 마른 얼굴. 소희가 가까이 다가가자 그 사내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윤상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윤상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그는 천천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소희.
그의 목소리는 쉬어 있었습니다.
아니, 소주인 단 한 번만. 단 한 번만 도와주시오.
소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윤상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내게 남은 것은 그대뿐이오. 상단은 무너졌고 정씨 부인은 떠났소. 살 곳도 갈 곳도 없소. 제발.
그의 이마가 땅에 닿았습니다. 한때 높은 곳만 바라보던 사람이 이제는 다른 이의 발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있었습니다. 소희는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윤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소희는 가게 문을 열고 그를 안으로 들였습니다. 따뜻한 온돌방에 윤상을 앉히고 따뜻한 차를 내왔습니다. 윤상은 떨리는 손으로 찻잔을 받아들었습니다. 고맙소. 마시십시오. 소희는 그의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윤상은 차를 마시며 조금씩 몸을 녹였습니다. 한참이 지나서야 소희가 입을 열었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윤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 희망이 번쩍였습니다.
돈을 아니 일자리를 주시오. 나도 일할 수 있소. 비단에 대해서는 아직 아는 것이 많소. 그대 상단에서 일하게 해주시오.
소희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윤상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왜 안 되는 것이오? 나도 할 수 있소.
당신이 할 수 없어서가 아닙니다. 소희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이곳 사람들 모두 당신을 압니다. 한때 잘 나가던 윤상 상단의 주인, 그리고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인을 택했던 사람. 그런 당신이 그 아내의 상단에서 일한다면 사람들은 무어라 하겠습니까? 윤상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소희는 계속 말했습니다. 당신의 자존심도 저의 명예도 지켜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윤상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어깨가 떨렸고 눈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소희는 일어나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 작은 보따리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것을 윤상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이 안에 은자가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어딘가로 가서 새로 시작하기에는 충분할 것입니다. 윤상이 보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드리겠습니다. 소희는 또 다른 것을 꺼냈습니다. 편지 한 통이었습니다. 개성에 제 거래처가 있습니다. 이 편지를 가지고 가시면 그곳에서 일할 자리를 마련해 줄 것입니다. 비단을 나르고 관리하는 일입니다. 당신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윤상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소희를 올려다보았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주시오?
소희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한때 함께했던 사람이니까요. 그 시절이 모두 거짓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마지막입니다. 다시는 이곳을 찾지 마십시오. 그대가 버린 것은 여인이 아니었소. 소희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습니다. 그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함께 일군 세월이었고 서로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윤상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소희는 일어섰습니다. 이제 가십시오. 해가 뜨기 전에 떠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윤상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보따리와 편지를 품에 안았습니다. 문 앞에서 그는 한 번 더 돌아보았습니다. 미안하오.
그리고 고맙소.
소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은 없었습니다. 윤상이 문을 나섰습니다. 그의 뒷모습은 초라했지만 어딘가 홀가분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짊어진 짐을 내려놓은 것처럼. 소희는 문 앞에 서서 그가 골목 끝으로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해가 완전히 떠올랐습니다. 소희는 문을 닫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장인들이 하나둘 출근하기 시작했고 가게는 다시 분주해졌습니다. 그날 이후 윤상에 대한 소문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무엇을 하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몇 달 후 개성에서 온 상인이 말했습니다. 거기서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을 봤다고. 이름은 묻지 않았지만 비단 다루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더라고. 소희는 그 말을 듣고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신의 일로 돌아갔습니다. 과거는 이제 정말로 과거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녀의 비단은 궁궐에까지 납품되었고 대신들의 부인들이 그녀의 이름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소희는 여전히 검소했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지 않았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일하며 자신을 믿고 따르는 이들을 돌보았습니다. 어느덧 소희의 나이도 40을 넘어섰습니다. 머리카락 사이로 흰머리가 보이기 시작했고 눈가에는 잔주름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만은 여전히 맑았습니다. 세월이 주는 슬픔을 견뎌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고요한 평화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소희가 윤상과 헤어진 지 15년이 흐른 봄이었습니다. 매화가 피고 버들가지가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그 봄날 소희는 문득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래전 묻어두었던 감정, 그리고 아직 풀지 못한 매듭 하나. 소희는 가게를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맡기고 작은 보따리 하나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한양을 벗어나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어디를 가시느냐고. 소희는 희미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잠시 쉬러 갑니다. 소희가 도착한 곳은 한강이었습니다. 넓고 고요하게 흐르는 강이었습니다. 강가에는 버드나무가 늘어져 있었고 물결은 햇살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소희는 나무 아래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보따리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비단 한 폭이었습니다. 그것은 소희가 직접 짠 비단이었습니다. 밤마다 홀로 앉아 오랜 시간에 걸쳐 완성한 것이었습니다. 색은 하늘색이었습니다. 맑은 봄 하늘처럼 투명하고 고운 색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그 천에는 희미한 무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물결 같기도 하고 눈물 자국 같기도 한 무늬였습니다. 그것은 소희가 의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베를 짜며 흘렀던 눈물이 실 속에 스며들어 만들어진 무늬였습니다. 소희는 그 비단을 무릎에 펼쳐놓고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천 속에는 지난 15년의 세월이 담겨 있었습니다. 배신의 아픔, 밑바닥에서의 고통, 다시 일어서기 위한 몸부림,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평화. 모든 것이 그 천 속에 있었습니다. 강물이 흘렀습니다. 끝없이 고요하게 흘렀습니다. 소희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비단을 두 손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천을 흔들었습니다. 비단이 바람에 펄럭이며 빛을 반사했습니다. 이제 보내야겠지요. 소희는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원망도 슬픔도 그리고 미련도. 소희는 비단을 강물 위에 살며시 내려놓았습니다. 비단이 물 위에 떠올랐습니다. 물결을 따라 천천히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햇살이 비단을 비추었고 하늘색 천은 마치 하늘의 한 조각이 물 위를 떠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소희는 그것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비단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강물을 따라 구부러진 물길을 따라 천천히 시야에서 사라져갔습니다. 그것과 함께 소희의 가슴 속에 남아있던 무언가도 함께 떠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해방의 눈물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가벼워진 영혼의 눈물이었습니다. 한참을 서 있다가 소희는 천천히 몸을 돌렸습니다. 강가를 떠나 다시 길을 걸었습니다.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마음도 가벼웠습니다. 한양으로 돌아온 소희를 사람들이 맞이했습니다. 장인들이, 거래처 사람들이, 그리고 그녀를 믿고 따르는 이들이 반가워했습니다. 소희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이제 다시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날부터 소희는 더욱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달랐습니다. 무언가에 쫓기듯 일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즐기며 일했습니다.
비단을 만지는 손길이 더욱 부드러워졌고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여인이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남편에게 버림받고 갈 곳이 없다며 울었습니다. 소희는 조용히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일어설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소희는 그 여인에게 바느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일자리를 주었고 살 곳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감사했습니다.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갚지 않아도 됩니다. 소희는 미소 지었습니다. 다만 언젠가 당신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때 그렇게 하십시오. 이후로도 소희는 많은 이들을 도왔습니다. 버림받은 여인들, 가난한 장인들, 갈 곳 없는 아이들. 그녀의 상단은 단순히 비단을 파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곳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주인의 비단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더라. 그 천에서 위로의 기운이 느껴진다더라. 소주인이 만든 옷을 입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더라. 그런 소문들이 퍼졌습니다. 소희는 그저 조용히 웃었습니다. 특별한 것은 없었습니다. 다만 진심을 담아 만들었을 뿐이었습니다. 어느 가을날 소희는 다시 한강을 찾았습니다. 10년 전 비단을 띄워보냈던 그곳이었습니다. 강물은 여전히 고요히 흘렀습니다. 소희는 강가에 앉아 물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떠내려간 비단은 지금 어디쯤 있을까? 아마 바다까지 흘러갔겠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물거품이 되어 사라졌겠지요. 고마웠습니다. 소희는 강물을 향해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그 아픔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따뜻한 가을 바람이었습니다. 소희의 머리카락이 바람에 흩날렸습니다. 하얗게 샌 머리카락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소희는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에는 그녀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돌봐야 할 사람들이, 함께 일할 사람들이, 그리고 그녀의 삶이 있었습니다. 훗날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옛날 한양에 소주인이라는 여인이 있었다더라. 그분이 만든 비단에는 눈물의 냄새가 났다더라. 하지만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희망의 눈물이었다더라. 소희는 오래도록 살았습니다. 그리고 평온하게 생을 마쳤습니다. 임종의 자리에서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좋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녀의 상단은 제자들이 이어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도 함께 이어졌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진심, 일에 대한 정성, 그리고 어려운 일을 돕는 마음. 그 모든 것이 대대로 전해졌습니다. 지금도 그 자리에는 작은 비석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비단보다 고운 마음으로 살다간 여인 소희. 그리고 그 비석 앞에는 누가 놓았는지 알 수 없는 하늘색 비단 한 조각이 바람에 펄럭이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미소 짓는 듯이요. 오늘 밤도 저희 이야기 속에서 편안한 쉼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다시 주막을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